여기 봐봐요. 이 y축의 대칭이다라는 이 말이요. y축의 대칭이 돼서 왼쪽 오른쪽이 똑같이 생긴다고요. 이걸 우리는 우함수라고 부릅니다. 우함수는요. 오케이? 뭘 얘기하는 거냐면 y축 대칭 함수입니다. 됐습니까?
네.
이거 표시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내가 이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우함수는 y축 대칭이고 기함수는 원점 대칭인데요. 우리가 아직은요, 친구들 알겠어요? 아직은요, 여기까지만 배우는 걸로 할게요. 실제로는 y축 대칭 말고요, 선대칭 함수가 또 있습니다. 원점 대칭 말고요, 점대칭 함수가 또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고2 때 배워놔야 될 부분은 여기까지만으로 합시다. 이 둘로만 배운다고, 이 둘만 배운다고 치세요. 일단은요. 사실은 더 있습니다. 오케이? 그것도 설명을 한번 해보긴 할게요. 이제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선대칭 함수라고 이름을 바꿨대요. 교육과정상에서. 얘를요, 점대칭 함수라고 이름을 바꿨대요. 교육과정에서. 오케이? 근데 여기까지는 몰라도 괜찮습니다. 근데 고2 때 알아야 될 건 우함수가 뭐며 기함수가 뭔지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y축 대칭 함수라는 건 무슨 말인 줄 알겠어요? y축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이 똑같이 접으면 접힌다. 데칼코마니라고요. 접으면 접힌다고요. 니네 공부 접듯이. 알겠어요? 여기서 접었더니 다 접었잖아요. 그렇죠? 이게 쌤말 알아듣겠습니까? 우함수가 y축 대칭이고요. 기함수가 원점 0,0을 기점으로 대칭이 되는 거라고요. 왼쪽 오른쪽이 똑같이 생긴다라는 말입니다. 이해해요? 그 다음 내 얘기를 잘 들어요. 내가 그래서 분명히 이거 존나 병신 같은데 내가 이것만 기억에 남을 거라 했었던 게 있었어요. 혹시 기억하시는지요? 봅시다. 네. 우하면 뭐 떠올라요? 우하면?
소,
소뿔이라고 해야 돼. 소. 소, 소.
와.
우, 우. 소, 우. 오케이? 그럼 소뿔을 생각하세요. 소뿔. 이렇게 생기겠죠. 맞나요? 이거 Y축 대칭이라고 기억하세요. 그러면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우함수만 기억하면 기함수는 무조건 원점 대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Y축 대칭, 원점 대칭 둘밖에 없다고 생각하세요. 아직까지는. 됐어요? 우함수는 저 Y축 대칭이니까 우함수. 근데 어떻게 외워두라고 했냐면 우함수 소뿔이고 저렇게 Y절편, Y축 대칭이고요. 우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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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요. 우걱 우걱 X 먹었습니다. 알겠어요?
우함수는 저렇게 기억하고요. 기함수는 원점 대칭인데 기침, 기침, 컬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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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갔다고. 근데 이제 뭘 기억해야 되냐면 이 우함수가 이렇게 써진다는 것과 기함수가 이렇게 써진다는 걸 기억하셔야 해요. 저거 그냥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사실 내가 이걸 니네 그 수포자 때 하긴 했었어요. 근데 그때 이렇게까지 자세히는 안 했습니다. 그냥 뭐가 있는지 정도로 했었죠. 자, 계속 갑니다. 우함수는 저렇게 생기고 기함수는 이렇게 생겼다. 원점 대칭이다 라는 것도 알겠죠? 우함수와 기함수 다 기억해야 돼요. 여기다가 조금만 더 부연을 해놓자면 y축이 될 수 있는 건 무조건 짝수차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여기서 짝수차는 x제곱, x4승, x6승 그리고 상수항 포함입니다. 얘네들은 홀수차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뭐예요? 원점 대칭이에요. 기억해두세요. 오케이? 여기다가 수학 1을 배웠기 때문에 조금만 더 간다면 우함수의 대표적인 예는 코사인 함수고요. 기함수의 대표적인 예는 사인 함수와 탄젠트 함수입니다. 이 둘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수능 때까지는 그래도 킬러 아닌 것들은 웬만하면 풀어낼 겁니다. 킬러는 조금 더 넘어가긴 해요. 알겠어요?
여기도 상수 포함해, 여기도 상수 포함해.
아니요, 얘 상수 안 돼요.
안 돼요.
예, 상수는 짝수차라고 생각하셔야 해요. 오케이? 여기까지 알아먹겠습니까? 그리고 겉미분, 속미분 따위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쌤은. 여기서. 왜? 고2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얘를 어떻게 미분하는 걸 모릅니다. 이거 몰라도 돼요. 알겠어요? 얘 미분하면 아까 전에 내가 뭐 슬쩍 말했던 대로 뭐가 아니에요? 겉미분, 속미분 하지 않습니다. 이건 따로 공부하지 않아요. 알겠죠? 그럼 자, 보죠. y축의 대칭인 함수가 저거면 어떻게 생겼는지는 몰라도 된다. 오케이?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는지 안 중요하다. 필요로 하는 건 이 친구가 하고자 하는 역할이 말이 뭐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저 친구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뭐죠? 이거죠. 됐습니까? 그리고 위에가 뭐예요? 얘죠. 오케이? 분명히 0분의 0꼴인 건 확실하죠. 왜냐면 얘가 비록 F2라고 써져 있지만 여기다가 2를 넣어볼래요? F-2는 뭐가 돼요? F2거든요. 얘 뭐라고 써도 된다고요? F-2라고 써주는 게 평균 변화율 형태이지요. 맞나요? 알아먹어요. 위에는요? 이거죠. 됐습니까? 이건 누가 봐도 확연하게 티나는 평균 변화율 식이죠. 이게 있으면 누가 필요하죠, 친구들아? 얘가 엄밀하게 따지면 얘죠. 이걸 위아래 동시에 나눠주는 겁니다. 맞나요? 근데 이 친구는 평균 변화율식이 아니죠. 우리 평균 변화율식 쓸 때요. 이 평균 변화율식, 아니 미분계수에서 평균 변화율식 쓸 때 이렇게 가기로 했었던 거 기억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같고 같아요. 왜? 원래 a, fa와 x, fx의 평균 변화율식을 쓴 것뿐이라서 저게 똑같아야만 합니다. 이해하셨나요? 이 a를 집어넣어서 fa가 만들어진 거예요. X를 집어넣어서 fx가 만들어진 겁니다. 알아먹어요?
네.
얘는 별 문제가 안 되죠, 이제. 얘가 문제가 됩니다. 얘를 뭘로 고쳐요?
X 제곱
x제곱 마이너스 4로 고치면 이제 x 플러스 아이씨 x 마이너스 2가 필요하죠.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됐죠? 아래 거 뭐라고 읽죠?
F prime
f prime 마이너스 2라고 읽고 위에 거 뭐라고 읽어요?
F prime 4.
왜 f prime 4, f prime 마이너스 2 이걸 못 알아듣겠으면 공부 다시 하세요. 지금 미분계수 모르는 겁니다. 이걸 모르면 미분계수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니네. 다시 공부하십시오. 되었어요?
네.
계속 가죠. 들어보세요.
X-2는 어디로 가요?
아, 넣어야 돼요. 위에다가 마이너스 4라는 걸. 됐습니까? 근데 f prime 4는 주어졌죠. 쟤는 문제가 안 돼요. 6. 얘 문제 아니죠.
네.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는 뭘 몰라요? f prime 2가 뭔지 모른다는 거죠. 근데 잘 보세요. 잘 생각해보세요. y축 대칭 함수가 솥불 모양으로 이렇게 생기다 이렇게 생기다 생길 거 아닙니까? 그쵸?
네.
얘는 지금 이런 모양일 거예요. 대략. 뭐 그냥 대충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3이니까 이거죠. 이거 마이너스 3이죠.
네.
이거 y축 대칭 이동해볼래요?
네.
부호만 바뀌는 겠죠. 뭐 나와요?
네. 3.
플러스 3 나오겠죠. 그래서 플러스 3이에요. 이해했어요?
네.
어때요? 알고 나면 생각보다 어려운 것들 꽤 있을걸요? 되었나요? 오케이. 이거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오케이. 이거 미분계수의